부정청탁금지법, 일명 김영란법이 시행된 이후 첫 명절을 맞은 유통업계 성적표가 나왔습니다. 백화점, 마트 할 것 없이 매출이 감소한 가운데 특히 농축수산물의 판매가 부진했습니다. 윤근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설 선물로 소비자들은 오만 원 이하의 실속형 맞춤형 선물을 선호했습니다. 선물 상한액 규정을 의식해섭니다.
선물을 사, 오만 원 선에서 어, 약소하게 그렇게 다 아, 마트나 백화점도 다 그렇게 선물용이 나왔더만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많이 했죠.
김영란법 시행 이후 첫 명절을 맞아서 유통업계의 선물 매출은 예상했던 대로 작년 설보다 줄었습니다. 선물 세트 매출이 광주 신세계는 사 퍼센트, 롯데백화점 광주점은 삼 점 오 퍼센트 줄었고 광주 지역 이마트 다섯 곳도 올해 설 매출이 평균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이마트의 경우 대체로 가격대가 높은 굴비나 청과, 정육 등 농축수산물 매출액이 십 퍼센트 안팎 감소했습니다.
김영란법 영향과 최근 지속적인 정기, 장기 불황으로 인해서 설 선물 세트 영향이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
특히 전남 지역 이백여 개 축협 판매장의 한우 매출은 삼십 퍼센트, 영광 굴비 판매액은 삼십오 퍼센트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 백화점 상품권 매출은 광주 신세계의 경우 작년 설보다 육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. 기업들이 김영란법을 피해서 현물보다는 상대적으로 추적이 어려운 상품권을 선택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이 때문에 명절 선물이 음성적으로 변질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김영란법 시행 이후 맞은 첫 명절은 농어민들을 위한 대책 마련을 숙제로 남겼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근수입니다.